언젠가 어느 연어 프로에 얼굴이 좀 못생기긴 했지만 당시 최고 인기를 누리고 있던 한 개그우먼이 나왔습니다. 그녀는 자기가 아직 가난하기 때 있었던 해프닝을 하나 얘기해 주었는데 물론 그 어머니가 나중에 말해준 것일 것입니다. 보통 친척이나 이웃이 가난아기를 보게 되면 아유 어쩜 이렇게 예뻐요 라든지 예쁘지 않으면 최소한 참 귀엽게 생겼네 라고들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개그우먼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요람을 들여다본 순간 첫 반응은 어 하고 놀라는 것이었고, 그 다음에는 자신의 그 당황스러운 반응을 그 아이 부모 앞에서 어떻게 포장할 말을 찾지 못해 더 당황스러워했다는 것입니다. 그 아이가 못생겨도 너무 못생겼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경우였다면 그저 슬픈 이야기로 끝날 수밖에 없었겠지만 그녀의 경우에는 그래도 사람을 웃기는 자신의 직업에 그것을 오히려 이점으로 활용해서 크게 성공했으니 그나마 웃픈 이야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아기의 탄생을 두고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보여주지 못했던 아주 특별한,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사십 일이 지난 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본문 이십이 절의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회라는 말은 레위기에 의하면 당시 여인이 사내 아이를 출산한 경우 칠 일 동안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으며 그 후에도 삼십삼 일간은 집안에 머물러 있어야 했던 것을 가리킵니다. 그 사십 일이 지난 다음에 율법에 정해진 제사를 드려야 비로소 해산 후의 부정으로부터 정결하게 될 수 있었으며 그때 필요한 제물은 양 한 마리와 산비둘기 한 마리 혹은 양 한 마리와 어린 집비둘기 한 마리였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집안의 경우에는 양 대신 비둘기 한 마리만 더 추가하면 되었고 이십사 절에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를 했다는 것이 바로 요셉 부부가 그 방식으로 희생제물을 드렸음을 가리킵니다. 이날에는 마리아의 정결 예식 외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곧 첫 해에 처음 난 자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바치는 이른바 초태생의 희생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 이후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처음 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하나님께 바치도록 명하신 율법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법적으로는 요셉과 마리아의 첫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제사도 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날은 요즘으로 치자면 아기를 낳은 어머니가 몇 주간 집에서 몸을 풀고 난 후에 처음으로 그 아기를 데리고 교회의 주일 예배에 참석한 것과 비슷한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면 많은 교인들이 그 귀여운 새 아기를 보면서 축하하게 되는데 이제 탄생한 지 사십 일이 지난 아기 예수님에게도 바로 그런 날이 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처음으로 보게 된 사람들 중에 시므온이라는 할아버지와 안나라는 할머니는 실로 범상치 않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제 곧 성탄절을 맞이하게 된 오늘 주일에 저는 본문을 통해 우리 기독신자가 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과연 어떤 마음 자세로 맞이해야 하는지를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기독신자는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성취임을 믿어야 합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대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이 시므온이라는 할아버지에 대해서 본문은 일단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다고 소개했습니다. 의롭다는 말은 그가 사람을 대할 때 늘 올바르게 처신했다는 뜻이며, 경건하다는 말은 그가 매사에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할 줄 아는 신진인격자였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시므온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했는데, 이 이스라엘의 위로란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달리 표현한 말입니다. 그는 메시아의 도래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을 뿐 아니라 그 메시아, 즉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특별한 계시까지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시므온은 초태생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성전에 들어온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그 아기가 바로 자기가 죽기 전에 보게 될 것이라고 약속받았던 그리스도이심을 성령의 감동으로 즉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기 예수님을 안고 이제 자신을 평안히 놓아주시는, 즉 이제 곧 죽어도 한이 없도록 자기로 하여금 이런 큰 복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시므온은 말하기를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그가 아기 예수님에 대하여 말했던 첫 마디였습니다. 예수님은 곧 주의 구원, 즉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약속하신 구원을 이루시는 구세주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시므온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받은 계시가 이루어졌다고 해서 이것이 자기 혼자에게만 주어진 약속이 성취된 사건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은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인 줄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구원이 이스라엘의 위로라고 해서 결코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적용되는 것도 아님을 시므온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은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시므온은 그 구원이 유대인을 벗어나 이방인에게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어떤 불명예스러운 일이 되는 것도 결코 아니라는 사실까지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처럼 주의 구원이 이방인에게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 곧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그것이야말로 선민 이스라엘로서는 참으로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찬송했던 것입니다. 나중에 나오는 할머니 선지자 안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만나보자마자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 아기 예수님에 대하여 말했다고 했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속량 역시 구약에 약속된 구세주의 구원을 달리 표현한 말로서 시므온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는 말과 똑같은 뜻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둘 다 아기 예수님을 이처럼 같은 심령의 눈으로 바라볼 줄 알았습니다. 그 아기 예수님을 볼 때 그가 바로 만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이심을 다른 그 어떤 사실보다도 제일 먼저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의 탄생은 결코 또 한 명의 평범한 아기의 출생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백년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한 위인이나 천재의 탄생 정도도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이 예수님은 역사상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구세주로 오신 것을 확실히 깨닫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와 백성의 빛이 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한 할아버지의 평생 소원을 이루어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죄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만민, 바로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까지 하나님의 참된 위로가 되어주려고 오신 것입니다. 이처럼 아기 예수님은 바로 이 땅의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구세주임을 확실히 믿고 반가이 맞이함으로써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의 큰 구원을 직접 보게 된 것을 두고 시므온처럼 뜨거운 감사 찬송을 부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기독신자는 예수님의 탄생이 사람을 영생과 영벌로 나누는 사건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본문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아기 예수님을 안고 그처럼 감사 감격의 찬송을 드렸던 시므온은 곧이어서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에게는 뜻밖의 충격적인 예언을 했습니다. 그 아기 예수님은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다고 전해 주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함, 즉 많은 사람을 넘어지기도 하고 일어나기도 함이란 예수님 탄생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멸망과 구원, 이 둘로 완전히 나누어지게 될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는 망하고 영벌에 떨어지게 될 것이며 그를 영접하는 자는 저주에서 해방되어 일어서면서 끝내 영생부활 자리까지 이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그런 구원 사역을 완성하기 위한 과정으로서 예수님 자신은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당하실 수난을 가리킵니다. 진짜 메시아께서 오시면 필연적으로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린 것 같이 멸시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한 이사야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예수님의 수난은 마리아로 하여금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는 극심한 심적 고통을 당하게 만드는 동시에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기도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는 메시아의 모습은 각 사람의 생각, 즉 그 심령이 있는 바를 정확하게 드러내게, 드러나게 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생애를 보고 그것이 곧 자기 죄를 인하여 대신 당하신 고난인 것을 깨닫고 마음에 아파할 줄 아는 사람은 바로 회개하고 중생받은 심령의 소유자임이 드러나게 됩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보고도 전혀 마음에 찔리는 아픔이 없다면 그 사람의 심령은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교만하고 악할 뿐임이 여지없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탄생하신 예수님을 통해 모든 사람 각자에게 닥친 이 엄중한 현실을 똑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슨 성자 하나님의 영광을 자랑하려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화육강세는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높은 곳에 멀리 떨어져 있어서 사람들이 나를 못 알아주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라는 생각 때문에 좀 더 높임을 받고 좀 더 많은 경외를 받고 싶으셔서 일부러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오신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하여 결정적인 영향을 받게 된 쪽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 예수님을 대하는 자세를 통해 자신의 마음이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대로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 인하여 이 땅의 모든 사람은 각각 패하거나 흥하거나 둘 중 하나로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 구세주께서 죄인 대신 당하신 고난을 보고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마음은 원래 당할 수밖에 없었던 사망의 저주 속으로 완전히 넘어질 수밖에 없으며, 반대로 이 성자께서 당하신 고난이 바로 나 자신 때문이라는 사실 앞에 아픔을 느끼며 그 죄 가운데서 일어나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심을 나타내는 자는 영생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탄생하신 예수님을 통해 바로 이 사실을 꼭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 평화롭고 아름다운 아기 예수님 얼굴 이면에서 내 죄를 위하여 대신 상하시고 찔리시며 고통당하신 희생제물의 어린 양을 저 여러분은 반드시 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에 나타난 수많은 사람 중에 오직 예수님 한 분만 보여줄 수 있는 얼굴이며, 또한 셀 수 없는 열방과 민족 가운데 오직 소수의 택자만 볼 수 있는 기묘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죄와 아무 상관없는 순결한 예수님께서 죄인을 대신하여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셨다는 놀라운 사실 앞에서 마치 칼이 마음을 찌르는 듯한 참회의 심령을 꼭 드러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기독신자는 예수님의 탄생이 온 세상에 전파해야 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삼십육 절 이하 삼십팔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이 안나라는 할머니는 일찍 남편을 여의고 그 이후 팔십사 세가 될 때까지 과부로 살아왔습니다. 인간적으로만 생각하자면 참으로 외롭고 한많은 인생을 살아온 할머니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안나는 그 남은 평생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성전에서 주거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성전의 모든 예배에 빠짐없이 참석했다는 뜻일 것입니다. 또 그런 공식 예배가 없는 시간에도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긴, 즉 개인적인 경건생활 역시 한결같이 지키고 있었으며, 그런 가운데 그녀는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을 하는 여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 안나도 같은 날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보게 되었습니다. 그녀 역시 시므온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누리게 된 특권적인 복을 인하여 먼저 하나님께 감사부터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곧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고 했습니다. 저 구약의 예언을 믿는 가운데 메시아 소망을 간직하고 있던 모든 사람에게 바로 이 아기 예수님이야말로 그 약속대로 오신 구세주이심을 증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안나 선지자로서는 일생일대 최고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가 평생 성전을 중심으로 지켜왔던 예배생활과 경건생활은 바로 그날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게 됨으로써 최고 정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기 예수님에 대한 증언이야말로 그녀가 여선지자로서 사람에게 지금까지 전해왔던 그 어떤 말보다 가장 귀한 말이 되었을 것임은 두말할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비단 안나뿐 아니라 첫 성탄절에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또한 그 기쁜 소식을 즉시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탄절이 주어진 목적 중 하나도 바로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날에도 그저 예배당 안에서 성탄 축하 예배만 참석하고 끝나는 것은 성탄을 진정으로 맞이하는 자세가 결코 아닙니다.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게 되었으면 즉시 베들레헴으로 달려가고 동방으로 돌아가서 온 세상에 전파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아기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믿는 데까지 갔다 해서 성탄절을 다 지킨 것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은 나뿐 아니라 나의 가족과 친척과 친구와 이웃을 위시하여 온 세계 열방과 민족의 죄를 속량해 주려고 오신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나만 듣고 끝낼 소식이 아니라 땅끝까지 이르러 온 세상 만민에게도 들려지게 만들어야만 할 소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은 무슨 절의 중처럼 돌을 닦는답시고 골방에 틀어박혀 앉아있는 따위를 두고 경건생활이라고 결코 자랑하지 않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파하는 아름다운 발을 자랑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경건의 능력을 발휘하는 성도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예배 시간마다 은혜 받는 성도는 그 말씀을 통해 약속된 예루살렘의 속량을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전파하고, 진정 기도 영이 충만한 성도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간구와 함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이 초림하신 구세주와 재림하실 심판주를 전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목도하게 된 성도라면 당연히 자동적으로 나타내게 되어 있는 이 반응, 곧 온 세상 죄를 속량하기 위해 오신 이 예수님에 대하여 모든 사람에게 말하는 전도의 사명을 특히 성탄절을 통해 더욱 굳게 결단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coughs> 성도 여러분, 세상에 갓 태어난 아기를 처음 보게 될 때 반응이란 것은 거의 다 같습니다. 그 어떤 아기라 해도 다 한없이 순결하고 예쁘기만 합니다. 비록 상대적으로 좀 못생긴 아기라 할지라도 어른의 눈에는 그런 외모조차 그저 귀엽고 사랑스럽게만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몬과 안나가 아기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세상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린 아기를 처음으로 보게 됐을 때 의례에 나타내는 그런 일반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 아기 예수님을 여느 사람처럼 그저 귀여워하는 눈으로만 본 것이 아니라 아주 특별한 영적 안목으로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그들이 아기 예수님을 보고 했던 말 또한 세상의 그 어느 다른 아기에게, 세상의 그 어떤 다른 어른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아주 신기한 말이었습니다. 시몬과 안나는 그 아기 예수님을 보자마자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의 성취를 감사드렸고 구세주께서 당하실 대속의 고난을 벌써부터 느낄 수 있었으며, 게다가 남은 생애로 오로지 이 아기에 대하여 증언하는 사명을 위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아기가 생후 처음으로 대면하게 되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그런 신기한 아기가 되었던 것은 그 예수님이 실제로 참된 메시아이시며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의 우리는 이 예수님 탄생을 과연 어떻게 맞이하고 있습니까? 아기 예수님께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평화로운 모습이 예쁘게 인쇄된 성탄 카드를 인사차 여러 사람에게 돌리는 것은 누구라도 할 수 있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아기 잘도 잔다 라는 성탄 캐럴은 불신자들까지도 이맘때가 되면 누구나 다 흥얼거립니다.
선물과 파티만으로 성탄절을 지키는 사람들도 아기 예수를 생각하며 서로 용서하고 서로 베풀어주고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성탄절의 참된 의미를 찾자라는 따위의 미사여구는 마치 입에 발려져 있는 듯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서로 나누고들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그저 아기 예수님의 아름답고 평화로운 얼굴만 잠깐 보고 마는 자들입니다. 자기네 딴에는 아기 예수님을 꽤 귀여워, 귀여워하며 맞이하고 있는 듯이 착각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세상의 다른 아기라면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겠지만 이 아기 예수님에게만큼은 결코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적어도 성령의 감동을 받고 있는 자라면, 적어도 주님 몸 되신 교회에 모여 예수님 탄생을 맞이하고 있는 기독 신자라면 이 아기 예수님을 보는 눈과 마음이 그저 순결하고 사랑스러운 아기 하나를 대하는 정도로 끝낸 데서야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이 바로 구세주로 오신 성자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진정 이 땅에 태어난 그 어떤 아기보다 더욱 아름다운 아기 예수님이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순결한 아기 예수님께서 바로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고난의 종이 되셨음을 깨달아야 우리는 이 주님 탄생을 통해 참된 사랑과 평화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이처럼 자신이 먼저 진심으로 반갑게 영접하고 뜨겁게 감사드리는 가운데 또한 온 세상을 향해 이 이야기에 대하여 소리 높여 전파함으로써 이번 성탄절을 더욱 큰 은혜와 복 가운데 함께 누리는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